우린 배 12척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1597년 조선 수군은 거의 전멸 상태였고 겨우 12척의 배만 남아 조정에서는 수군을 해체하려 합니다. 그때 이순신은 상소를 올립니다. 신에게는 아직도 12척의 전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명량해협에서 13척의 배로 300여 척에 달하는 왜군을 막아냅니다. 바다와 하나 되어 파도 소리 속에 명령을 내리는 장군. 최후의 노량해전. 적진에서 날아오는 총탄에 맞은 이순신. 부하들에게 조용히 지시한다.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전쟁보다 두려웠던 건 희망을 포기하는 것이었다. 이순신, 그는 바다 그 자체였다.
안녕하세요. 역사 에피소드 시리즈를 숏폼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